분사구문에 자주 쓰이는 접속사가 있어. 근데 그거를 일일이 외우기 힘드니까 외우기 쉬운 키워드를 지금 알려주는 건데, 첫 번째 이유, 두 번째 조건, 세 번째 시간, than은 없어. 그리고 보는 양보, 그리고 부대 상황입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뭐야? 이주시대 보부상을 기억하라고. 알겠죠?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는 우리가 제일 쉽게 생각하는 because, 뭐뭐이기 때문에, as, since. 쓰는 거야. 구경하지 마. 써. 그리고 건조는요? 건조 아니죠. 조건입니다. <laughs> 일부러 그런 거야. 자, 조건은요? If. 그지? 조건 어디 있어? 그죠? 그리고 시간은 뭐 when, 뭐뭐 할 때, as, 뭐뭐 할 때, while, before, after 이런 게 있겠지. 쓰지 말자. 이거 너무 여기 빈칸 저 자리가 너무 없다. 양보는 너 먼저 가세요. 너는 반말이고 가세요는 존댓말인데, 당신 먼저 가세요. 이렇게 해야겠지. 양보는 그게 아니라, 그런 양보가 아니라 뭐뭐일지라도, 뭐뭐이지만 이걸 양보라고 그래. 그래서 although, though.